네, 안녕하세요. 박한우 교수입니다. 빅데이터 네트워크 분석 실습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 대학원생들하고 초보 네트워크 분석, 빅데이터 분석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자주 이메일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다가 실습에 관계된 카테고리를 하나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 실습에 대한 카테고리에서 빅데이터 라이브라는 이름으로 빅데이터 실습에 대해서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인 몇 분들을 모시고 콘텐츠 협찬을 좀 받고자 합니다. 특히 이 전문가 분들은 본인들의 분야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분인데요. 본인들이 그동안에 만들어 놓았던 콘텐츠라든가 혹은 새로 만드는 콘텐츠들을 제 유튜브 채널에 협찬으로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분석, 빅데이터와 관계해서 새로 입문하고자 하는 분들, 특히나 이론적 시각을 넘어서 현장에서 데이터를 직접 수집하고 분석하고 시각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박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KHcoder 사용법과 실습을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압축을 풀고 설치를 하면은 다음과 같이 KHcoder가 있었고, 여기서 이제 interface language를 한국어로 변경을 한 내용입니다. 그 샘플은 여러분들도 그 폴더를 열어서 tutorial English라는 부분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N이 있습니다. N. 이 내용, 이게 그 tutorial에, 영문 tutorial에 보시면은 그 빨간 머리 N에 대한 소설을 샘플로 넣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보면은 텍스트가 이렇게 있고 해당하는 텍스트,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 엑셀에 만약에 넣는다고 하면은, 잠깐, 이게 하면 텍스트를 어떤 하나의 그 한 문단에 놓고, 뭐 여기는 마침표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콜론도 있고, 세미콜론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파트 1 파트가 여기 1-7이고 그 다음에 챕터가 1이다 라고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챕터 1에 대한, 챕터 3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결과물들이 다 이 엑셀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파트가 나뉘어지죠. 그럼 이게 한국어로 따진다 그러면은 우리가 텍스트를 볼 때 만약에 여기가 이제 제목이다. 그러면은 제목 뭐 컨텐츠라고 쓰고, 그 다음에 파트는 뭐 날짜를 쓴다. 그 다음에 챕터는 뭐 섹션을 쓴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등으로 데이터들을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데이터들을 여기다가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신규로 참조를 열어서, 참조를 열면은 이제 KHcoder 중에서 뭘 가져갈래 라고 나오겠죠. 아니면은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데이터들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N을 엽니다. 그래서 데이터들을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형태소는 어차피 해당하는 데이터가 영어니까 영어로 두겠지만 분석 대상 열이 있죠. 그래서 여기 눌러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까 엑셀 파일을 열었을 때 텍스트가 있고 파트가 있고 챕터가 있었죠. 그래서 나는 텍스트를 분석을 해야 되겠죠. 파트와 챕터는 어차피 숫자로서 구분되어 있는 형태니까 말 그대로 코딩되어 있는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이제 영어로 분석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영어는 스탠포드를 사용할 것이냐, Prairie를 사용할 것이냐, 스노우볼을 사용할 것이냐를 쓰면 되는데, 각각마다 앞서 제가 그 한국어 형태소 분석기에서도 McCabe를 쓸 것이냐, 아니면은 뭐 그 Cormoran을 쓸 것이냐, 뭐 등등 OKT를 쓸 것이냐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중에서 그냥 본인이 잘 나올 거라고 판단되는 것들을 쓰시면 되는데, 대표적으로 스탠포드에서 잘 만들어 놓기 때문에 스탠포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를 OK를 누르시면은 제가 테스트 때문에 진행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텍스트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결과물들이. 그리고 프로젝트를 한 다음에 전처리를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라고 하면은 이제 전처리를 진행을 하면은 이제 얘가 뭐 단어 수가 몇 개인지, 그러니까 어휘 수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 문서 안에서의 여러 가지 이제 결과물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요. 그 전처리 과정, 여기 첨부되어 있는 파일들을 한번 보시면은 진행되는 동안에 stop word가 일정 부분 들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필요 없는 단어들이 뭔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러한 전치사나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잖아요. 네, 46초 정도 걸렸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문장은 네, 6,000건, 그 다음에 단락은 네, 만, 아니, 그 1,500건, 1,800건 정도의 결과물들이 있었고, 거기에 사용되어 있던 어휘나 이런 것들은 결과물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휘 취사 선택을 눌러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내가 불용어로서 사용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 불필요한 단어들이 있을 경우에 이 단어들은 필요가 없다라는 것들을 넣어야 되는데, 앞서 제가 stop word라고 만들어 놨던 이 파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드시면은 설치하시면 있는 이 파일들을 여기에 파일을 불러와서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얘를 복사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얘가 그 일본에서 만든 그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클릭할 때 뭔가 이렇게 클릭이 안 되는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마우스 키가 얘네들은 반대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누르시면 체크가 돼요. 이해되시죠? 우리는 왼쪽 마우스 키를 눌러야 됩니다. 왼쪽 마우스 키를 눌러야지 체크가 되는데 이쪽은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눌러야지 체크가 됩니다. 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체크가 해제되겠죠. 얘도 똑같겠죠. 얘는 내가 품사를 취사 선택하는데 해제하고 싶다 그러면은 오른쪽 마우스 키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파일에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조해서 나는 stop word를 여기 이거를 넣겠다 라고 하면은 네, 파일이 이제 전처리를 실행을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뭐 한국어도 똑같겠죠. 전처리를 해야 되는 그 기사 내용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사진 DB라든가 아니면은 뭐 온라인상에서 뉴스를 가져온 것 같은 경우에는 뒷부분에 이제 카피라이터 부분들이 들어가 있으니, 그리고 이제 관련 기사를 뭐 어떻게 제공해 준다라는 등등의 내용들은 실제 본문에 대한 내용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불용으로서 만들어서 처리를 네, 하시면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꼭 넣어야 되는 단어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넣어야 되는 단어들을 네, 뭐 처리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복합어 처리는 복합 명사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 네, 모듈은 이렇게 되어 있고 OK를 눌러 보시면은 우리가 그때 ngram 작업을 했었잖아요. 네, ngram을 통해 가지고 이 단어들은 이렇게 복합 명사를 처리를 해야 된다 라고 본 적이 있었죠. 네, 그러한 작업들을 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의 복합어들은 이러한 단어들이 복합어로서 나오더라. 그래서 뭐 실제 그 성별을 나타내는 그 이름 앞에 아니면은 리틀 걸이라는 이러한 단어들은 스코어가 이 정도 되더라 라고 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복합어 리스트를 보고 싶으면 밑에 복합어 리스트를 클릭하시면 엑셀 파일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단어들은 복합어로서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얘네들이 이제 계산을 해주는 것이죠. 잠시만요. 필터를 먹여가지고 네, 내림차순으로 눌러보면은 네, 이런 단어들은 복합으로 처리할 것인가. 그래서 한국어도 넣어가지고 뭐 우리가 앞서 뭐 PPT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두 개 단어 서울교통공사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복합어로 하나로 묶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 단어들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스코어들을 네, 찾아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복사를 해서 그래서 이제 확인 복합어를 네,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강제로 이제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전처리로 돌아와 가지고 어휘 취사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앞서 여기 이 부분에다가 그 결과물들을 강제로 이제 붙여야 되는 거죠. 그 강제로 붙이는 것들을 여기다 붙여넣고 네, OK를 네, 누르시면은 네, 됩니다.
자, 이렇게 복합 명사까지 이제 추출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휘, 그 해당하는 단어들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검색을 한번 해보는 거죠. 얘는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러면은 화면을 좀 키워 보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단어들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건 아이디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문장 안에서 구분되어 있는 형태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상세 표시를 하면은 통상 엑셀로 나오는데 나오질 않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데이터 처리들이 이제 끝났다라고 하면은 도구라는 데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문서와 단어를 기반으로 해서 각각의 결과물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이제 샘플 데이터들을 사용을 하니까 하는 데까지 샘플로서 한번 분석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를 가지고서 한번 실제 우리가 이미 만들어 놓은 dataset을 넣어 가지고 다른 형태들의 결과물들도 내는 작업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구에 들어와서 추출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추출어 리스트를 눌러보면 각각의 단어에 대해서 이 단어가 어떠한 품사들을 가지고 있고 빈도들은 어떻게 나와 있는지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눌러보시면 나중에 이제 그 한국어도 그런데 우리가 한국어에서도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해 보시면은 단어가 있고 거기에 갈로 1, 갈로 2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동의어가 있다라든가 아니면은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의 값을, 성격을 가지고 있었을 때 우리 갈로로 표시해서 결과물들을 제공을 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것처럼 비동사가 있는데 그 비동사에 대해서 품사들은 이러한 결과물들을 가지고 있고 비가 4,900건의 단어로 이제 빈도가 나왔다 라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런 에러 뜨면은 그냥 OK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도구에 들어가서 다시 추출어를 네, 눌러보시면 네, 그 다음에 i는 i와 me의 네, 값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n도 있고, 그래서 단어들을 클릭해 보면 n이 어느 문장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에 대한 결과물들을 또다시 보여줍니다. 자, 다시 얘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문서 내에서, 문장 내에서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네, 확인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아, 얘는 이 맥락에서 사용되어 있구나. 네. 그래서 품사는 이렇게 되어 있고 각각의 추가 조건을 넣어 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러면 이제 좀 더 복잡해지는 형태가 있으니 네. 어떤 단어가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직접 본문 내에서 찾아가지고 원문을 보여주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문서를 표시해 본다라든가 아니면 복사를 네, 해서 그 결과물들을 저장을 해 놓고 아, 이게 이 맥락에서 사용되어 있는 형태이고 품사는 이렇구나 라는 부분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얘를 필터를 설정해 가지고 나는 다른 것들은 다 필요가 없고 명사만 보고 싶다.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누르시고 OK를 누르시면은 명사에 해당하는 단어들만 네, 나타나게 됩니다. 그 girl이라는 단어가 어디에 사용되어 있는지들을 본문 내에서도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역시 하나의 이제 결과물이죠. 품사까지 나와 있긴 하지만 상위 단어 빈도들을 확인하는 데에 결과물들을 네, 도출해낼 수 있는 차트이고요. 그래서 추출어 리스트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술 통계라고 해서 TF와 DF 부분이 있었죠. 그 다음에 TF와 DF를 합산해서 보여주는 부분이 있는데 TF는 빈도 부분이니까 이게 화면이 자꾸 작아져서 네, 기술 통계는 출연 횟수가 1인 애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부분들을 보여주는데 플러스를 한번 이렇게 통계적인 수치들을 결과물들을 네, 죄송합니다. 여러 번 눌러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전체의 출연 횟수 분의 도수가 얼마만큼 나와 있는지 혹은 출연 횟수 말고 출연 횟수의 실제 이제 도수의 관계들을 좀 바꿔서 결과물들을, 그러니까 이렇게 출현되어 있는 부분들은 몇 번 안 된다. 그 다음에 한 번씩 나타났던 출현했던 값들은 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 보시면 주로 나타나는 단어와 주로 나타나지 않는 특정한 단어들을 확인할 때 이 수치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출현 문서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현 문서수는 문서수가 한 번 나타나는 부분들이랑 그 다음에 적어도 두 번, 세 번 등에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는데, 플러스를 한번 보면 문서수 곱하기 도수로 하면 문서수 1000번에서 나타나는 부분하고 앞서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단어수와 거의 같은 맥락을 같이 하기 때문에 아마 전반적으로 이제 로그 함수를 통해 가지고 결과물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와 단어의 이제 통계적인 수치들을 확인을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된다. 그 다음에 가장 이제 이번 시간에는 가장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분석을 많이 보셨으니까 공기 네트워크라고 co-occurrence라고 얘기하는 공기 네트워크만 하고 이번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단위들은 자, 모든 것들을 다 넣으면은 보기가 힘드니까 명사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어와 단어 간의 관계 혹은 단어와 문서 간의 관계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 단어와 단어의 관계들을 어떻게 볼 것이냐. 그러면은 코사인으로 볼 것이냐, Euclidean으로 볼 것이냐, Jaccard로 볼 것이냐. 이 부분은 내가 어떠한 단어 간의 거리들을 그리는데, 우리가 보통은 엣지를 그릴 때 동시 출현 빈도를 가지고서 그렸었죠. 그러니까 동시 출현을 계산을 하는데 그 단어 간의 그 관계들을, 엣지들을 그리는 데 있어 가지고 얘네들은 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코사인을 넣어서 보겠다 라고 하고 저는 그냥 OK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그래서 출현수가 최대한 80이 나오고 문서 안에서 한 번 이상이 나오는 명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네트워크를 그려보면은 다음과 같이 이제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려보면은 frequency가 이 정도 사이즈는 250이고요. 명사만 했기 때문에. 근데 이러한 단어들이 이제 subgroup으로서 나타나는 그룹들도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사이즈로서 네트워크를 부분을 결과물들을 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컬러가 subgroup으로 자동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은 중심성을 가지고서 그릴 것이냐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는 결과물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서 이제 결과물들을 저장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HTML을 눌러 보시면은 이게 웹페이지 상에서 화면들이 구현이 됩니다. 네, 시간이 좀 걸리죠. 네, 웹에서 구현되어 있는 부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앞서 보여봤던 내용과는 조금 다른 형태의 예쁜 그림들을, 결과물들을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고서나 이런 쪽에 넣을 때는 이러한 네트워크의 그림을 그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파일 형식을 PNG로 놓고 테스트로 한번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PNG 파일로서 다음과 같은 그림을 도출해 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단어와 단어 간의 관계를 가지고서 네트워크, 그러니까 동시 출현 네트워크를 도출해내고 시각화까지 아주 간단하게 메뉴를 통해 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먼저 샘플 데이터를 이용해서 뭐 명사든 형용사든 이런 것들을 넣어 가지고 결과물들을 한번 도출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글 데이터들 아니면 뉴스 데이터들을 이용을 해 가지고 한번 결과물들을 도출을 해보는, 그 다음에 단어와 단어의 관계가 아니라 문서의 관계를 통해 가지고 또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KHcoder 수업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